Auto Driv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자동차와 모빌리티의 모든 것을 다루는 최고의 채널입니다. 최신 에스유브이부터 강력한 오프로드 차량까지, 그리고 앞으로 등장할 미래형 모델까지 자동차를 좋아하신다면 바로 여기가 여러분의 집입니다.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 언제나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스즈키 캠퍼밴 사엑스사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모험을 사랑하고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을 위한 진정한 라이프스타일 그 자체입니다. 스즈키가 이번 모델로 보여주는 것은 실용성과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안락함을 완벽하게 조합한 놀라운 혁신입니다. 이천이십육 스즈키 캠퍼 밴 사엑스사를 처음 보면 스타일과 강인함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박스형의 실용적인 디자인에 세련된 현대적인 라인이 더해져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스즈키의 심플하면서도 대담한 새로운 그릴 디자인이 돋보이며 중앙에는 스즈키 로고가 강렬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안개등은 밤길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탁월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약간 돌출된 휠 아치와 십오 인치 all-terrain 타이어, 그리고 강화된 skid plate는 단번에 이 차량이 진짜 모험을 위한 차량임을 보여줍니다. 차고에 세워놓고 감상만 할 차량이 아니라 진흙길, 바위길, 심지어 눈길까지 달려나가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엔진룸에는 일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전기 모터가 함께 작동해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백이십 마력으로 연비와 성능을 균형 있게 잡아냈습니다. 그러나 이 차의 진정한 강점은 바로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에 있습니다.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투더블유디 모드, 거친 길을 위한 포더블유디 모드, 그리고 가파른 언덕이나 미끄러운 길을 위한 저속 기어 모드까지 상황에 맞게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울퉁불퉁한 산악로, 진흙투성이 캠핑장, 혹은 눈 덮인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스즈키는 또한 서스펜션을 정교하게 튜닝해 높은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위 지상고를 유지하면서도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가면 이 차가 단순한 밴이 아니라는 것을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앞좌석은 운전자와 동승자를 위한 인체공학적 설계로 넓은 시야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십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캠핑 장소와 오프로드 경로를 위한 전용 내비게이션을 지원합니다. 또한 surround view 카메라가 탑재되어 좁은 공간이나 어려운 지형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후방 공간이 바로 이 캠퍼밴의 진가가 발휘되는 곳입니다. 깔끔하게 설계된 수납 공간과 함께 성인 두 명이 편안하게 잘 수 있는 접이식 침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작은 주방 공간에는 휴대용 스토브, 싱크대와 물탱크, 그리고 미니 냉장고까지 갖춰져 있어 어디서든 따뜻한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접이식 테이블은 식사 공간은 물론 간단한 작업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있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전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깊은 숲속이나 한적한 해변에서도 전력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스즈키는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도록 단열 설계를 강화하고 냉난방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창문에는 완전 차단 블라인드와 모기장이 있어 프라이버시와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차량 내부에는 다수의 유에스비 포트와 십이 볼트 전원 포트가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고, 은은한 엘이디 조명은 캠핑 후 휴식을 취할 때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안전 사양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그리고 내리막길 속도 제어 기능까지 모두 기본 장착되었습니다. 트레일러 스웨이 보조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소형 보트나 추가 짐을 안전하게 견인할 수 있습니다. 최대 육백팔십 킬로그램 정도의 견인력이 있어 캠핑 장비를 충분히 싣고도 안정적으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또한 뛰어납니다. 차량 크기에 비해 조향이 가볍고 정확해 도심 주행은 물론 캠핑장과 같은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하며 전기 모터가 필요할 때 즉각적인 힘을 보태 언덕길 주행이나 추월 시에도 안정감을 줍니다. 컴팩트한 차체 덕분에 대형 알브이나 캠핑카에서 흔히 겪는 주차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리터당 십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로 사엑스사 캠퍼밴 중에서는 매우 뛰어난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오십칠 리터 연료 탱크와 회생제동 시스템 덕분에 장거리 여행에서도 주유소를 자주 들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스즈키 캠퍼 밴 사엑스사는 주말 여행자, 디지털 노마드, 그리고 풀타임 밴 라이프를 즐기는 사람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대형 캠핑카처럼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집처럼 편안하고 거친 길도 두려움 없이 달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스즈키는 이 모델을 통해 캠핑카의 미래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오늘도 Auto Drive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차량으로 여러분이 떠나고 싶은 첫 번째 여행지는 어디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언제나 안전운전하시고 끝없는 모험을 향해 달려가세요.